자, 동양철관 바로 분석 들어갈 건데요. 지금 고점을 이전보다 높게 만들어준 뒤에 갑자기 하락세로 전환이 되면서 고점을 좀 낮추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긍정적인 부분은 이렇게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고 이 구간이 좀 지켜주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장기적으로 보면요, 상승 추세가 굉장히 강합니다. 즉 아직 하락세는 아니고 아직 상승세 속에서 위아래 흔드는 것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가격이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어디서 수익 실현을 해야 우리가 이득을 볼 수가 있는지, 반대로 지금부터 계속 떨어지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우리가 살 수 있는지 그런 전략들 전부 다 무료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숙지하시고 대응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나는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어서 결과만 좀 받아보고 싶다. 나는 마음이 급하다. 타점 맥점만 좀 알려줘라 하시는 분 분명 계십니다. 그래서 준비한 자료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부로 내리시면 이렇게 링크 하나가 보입니다. 이 링크를 좀 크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는데, 자, 평생 무료 혜택입니다. 이 링크를 누르시면요, 이렇게 구글 폼이 뜨는데요. 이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리거든요. 첫 번째로 도움이 필요한 종목. 자, 동양철관 말고도 여러분들이 도움이 필요한 종목이 있다면 그것도 작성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결과, 타점, 맥점 받아볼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셔야 됩니다. 이거 남기지 않으시면 제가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그러니 두 번 체크해서 확인 잘 하시고 작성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나는 부연 설명이 좀 필요하다. 나는 펀더멘탈적으로 기술적 분석상으로 왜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서 정리해야 되고 왜 이렇게 내려갈 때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되고 이런 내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브리핑 들어갈 테니 딱 5분 집중해주세요. 이 5분 안에 필요한 정보들, 타점들, 맥점들 전부 무료로 공개할 거고요. 자, 평생 무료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이 자료, 이 내용 숙지하시고 이번 연도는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브리핑 시작하기 앞서 1분만 집중해주세요. 자, 저는요 항상 채널에 여러분들이 무료로 볼 수 있도록 모든 자료를 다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이렇게 수익까지도 낼 수가 있는데요. 자, 누구나 볼 수 있는 100% 무료 정보 항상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어떤 전략을 통해서 진입을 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지, 단기적인지 장기적인지 이러한 관점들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고 벌써 5월에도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희 구독자 한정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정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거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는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간단히 신청서 작성하면 되는데 신청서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부에 더보기란을 눌러서 여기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뜰 텐데요. 여기서 본인이 도움이 필요한 종목 딱 하나만 작성해 주시고요. 자, 통화 받으실 전화번호 하나 작성해 주세요. 자, 진지하게 정확하게 또박또박 작성해 주시고요. 장난으로 작성하시면 절대 안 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세요. 자, 지금부터 동양철관 본격적으로 브리핑 들어갈 건데요. 지금 2025년 2월 18일자 기사를 잠깐만 보겠습니다. 동양철관 24년 영업이익 3배 급증, 순손실은 확대가 됐다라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보시면 적자 확대로 실적이 안 좋은 상태입니다. 실적이 안 좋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아득바득 가면서 올린 것으로 보이나 시기적으로 보면요, 실적 이슈가 뜰 때는 엄청난 하락세를 그대로 보여주다가 트럼프 알래스카 64조 원 가스관 사업이 언급이 되자마자 지독하게 올라가기 시작했거든요. 따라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 실적, 적자라는 실적에 대해서 이제 이 불안성이 좀 해소가 됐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거 잠깐 기억만 해두세요. 절대 해소된 거 아닙니다. 자, 동양철관은 그리고 전환사채까지도 나왔습니다. 시장 유동성 확대에 좀 주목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동양철관은 또 한번 내달에 임시 주총 개최가 되면서 9월에 주식 병합을 할 예정이라고도 합니다. 지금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한 번에 많이 보면 양도 많이 많고 그래서 정리해봤는데 일단 주식 병합부터 볼게요. 7월 24일 날 임시 주총이 있고 8월 26일 날 그 효력이 발생을 합니다. 액면가 500원짜리 두 주를 액면가 1000원짜리 한 주로 병합을 한다라는 얘기고요. 8월 26일부터 9월 16일까지 매매가 좀 정지가 됩니다. 다시 한번 9월 12일 날 재상장을 하면서 그림을 그려 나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전환사채 물량이죠. 6월 18일 날 437만 주가 상장이 됐습니다. 잔여 전환사채 물량이 약 226억 원으로 추가 전환의 가능성, 즉 여지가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2024년 실적을 보면요. 순손실이 마이너스 102억으로 파생이나 전환사채 평가손익이 154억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좀 모멘텀적으로 체크를 해보자면요. 일단 유동성 재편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환사채가 전환된다? 유동 주식이 증가가 되잖아요. 병합 완료 후에는요. 총 주식수가 절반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단가 착시로 단기 재평가 가능, 즉 상방의 가능성이 더 크게 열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테마 수급입니다. 현재 트럼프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 첫 번째가 있고요. 두 번째로 남북러 가스관 사업이 있습니다. 자, 이거 보면요. 가스관, 남북, 경협, SOC 헤드라인이 등장한다면, 즉 결과적으로 긍정적인 이슈가 한번 터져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거래대금이 상위권으로 급상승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 이해되시죠? 이 부분. 자, 그리고 실적 측면에서 보자면요. 대형 프로젝트가 앞에 있는 만큼 원가율이 86%에서 83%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소폭 매출 증가에도 이익이 증폭되는 구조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하나라도 잡으면은 엄청난 이익이 생길 것이다. 그래서 해당 종목에 대한 가치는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세 번째 근거 말씀드렸고요. 결론적으로는 보시면요. 동양철관은 재무구조가 좀 리셋돼야 됩니다. 그리고 테마의 탄력도 충분히 받아줘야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런 이슈들이 좀 공존하면 어떻게 된다? 1년간 플러스 마이너스 30% 이상의 폭넓은 변동성, 즉 크게 올랐다가 크게 떨어지고 크게 올랐다가 크게 떨어지고 이런 모습이 반복될 것 같은데 이것도 뭐다? 다르게 보면 밑에서 산 다음에 위에서 팔면은 30%씩 한 번, 두 번, 세 번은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타이밍만 정말 잘 잡으면 완전 꿀통이거든요. 그런데 이거 그렇게 되겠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자, 한덕수, 박정희 리더십이 대한민국 10대, 10대 강국의 바탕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박정희 생가를 찾은 한덕수, 제가 모신 첫 번째 대통령이다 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한덕수와 박정희, 과거 박정희 정권 시절부터 줄곧 따랐던 사람이 바로 한덕수이고요. 심지어 박정희가 한덕수를 사위로도 생각까지도 했었습니다. 이거 관련 기사가 있는데 제가 이거 영상에 내놓은 이후 갑자기 그 기사가 삭제가 됐어요. 볼 수가 없거든요. 아, 정말 아직도 이 한덕수는 과거의 청산 그런 내용들을 조금 정리를 하고 싶나 봅니다. 아무튼간에 이런 사회가 있다. 그런데요, 동양철관은 어떤 회사예요? 동양철관은요, 박정희의 조카의 회사입니다. 가족 관계상 그들만의 뭔가 어쩌고 저쩌고 좀 얽히고 섞인 그런 스토리 사연이 있겠지만 알바겠어요? 일단은 어찌 됐던 간에 한덕수 입장에서는 박정희 조카가 됐던 누가 됐던 간에 박정희 일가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와 함께 동시에 자리를 지켜내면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박정희 생가를 찾았을 때 이렇게 옛 정을 생각하며 옛날을 추억을 하며 했던 말이 또 오르고 있고요. 그런데 또 보시면요, 트럼프 한덕수한테 대통령 적임자라는 말을 했습니다. 자, 이거 6월 15일 기사이거든요. 그 대선 때 나온 말이 아니고요. 즉 트럼프가 한덕수와 좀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내용 같습니다. 근데 방금 제가 분석한 내용에 뭐가 있어요? 항상 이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이 껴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 번 설명했던 건데 이전에 코스피가 7분간 거래 정지가 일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요 구간이에요. 요거 동양철관만 혼자서 3시간 동안 거래 정지가 일어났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만약에 3시간이라는 거래 정지가 일어나지 않았다면은 얘 이렇게 슈팅 나오는 거 여기까지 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반복이 되면요, 거래 유의, 거래 정지, 일시정지 그런 종목이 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피하기 위해서 여기 3시간 동안 거래 정지를 강제로 시켰고 금감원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니네 왜 뭔데 3시간 동안 니네 혼자서 거래 정지 시키냐? 그러자 동양철관이 아, 시스템 오류였어요. 미안해, 시스템 오류였어. 우리가 좀 잘 좀 할게 라고 하자 금감원이 잘 좀 해라 하고 나갔어요. 돌아갔다라는 거죠. 이게 이렇게 끝날 일인가요? 뒤에서 분명 누군가 있으니까 이렇게 쉽게 끝난 거예요. 그리고 모든 세력들 개나 소나 다 하는 이 세력질 개미 털어주고요. 또 올리고 여기서 개미 신나게 털어주고 이제 또 올릴 겁니다. 즉 어디까지 갈지 지켜보자고요. 제가 다 대응해주겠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시점 가장 중요한 뉴스들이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절호의 기회이죠. 이제 대한민국 시장은 하락장이 아니라 상승장으로 접어들었고요. 그리고 나서 동시에 삼성전자가 자사주 매입을 10조 원을 하면서 하락세를 멈추고 상승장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인데요. 주봉 차트상 이렇게 꼬리를 남겨 위로 올리면서 쌍바닥이죠. 바닥을 한번 찍고 다시 올라가는 거 전형적인 상승 패턴입니다. 이 상승 패턴에 따라서 대한민국 시장도 삼성전자와 함께 동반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요. 이 국내 시장의 강세장으로 돌입을 하면요, 이런 식으로 저점 대비 644%나 상승하는 종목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여기 바닥권 보합할 때 또는 우리가 여기 밑에서 매수를 했다면 큰 상승에 한번 정리 들어가고요. 바닥 구간이 다져지면서 추가적인 매수로 마지막 피날레 상승장 먹어주면서 수익을 두 배로 또 뻥튀기 하면서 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런 전략 제가 다 갖고 있습니다. 장기간 동안 주식시장을 분석을 하면서 쌓아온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 평생 무료로 알려드리고자 하니깐요. 꼭 보시고 이 내용 가져가시면서 매매를 하시면은 적어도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수익은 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결론은요, 구독자 여러분들 저를 통해서 평생 무료로 정보를 받아가시고 이를 통해 매매를 잘 하셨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신청서 하나만 작성하시면요, 오늘 영상에서 언급했던 내용 당연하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 수혜주들, 동전주들, 급반등하는 녀석들 전부 준비된 내용이 있고 그거를 모두 무료로 풀어드린다 이겁니다. 자, 이거 작성을 하셔야만 저와 소통을 하면서 얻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작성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부 내리면요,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어요. 이거 클릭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밑에 설명란이 갑자기 켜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링크가 있는데 이걸 좀 더 확대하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서 이 링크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설문지가 뜨는데요. 여기서 또 한번 도움이 필요한 종목이 있는데 딱 한 종목만 작성해주세요. 그리고 통화 가능한 연락처가 있어야 저와 소통을 하면서 이거에 대한 숙제도 풀어나갈 수가 있으니까요. 꼭 장난하지 말고 진지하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